오늘 가장 중요한 뉴스 세 가지 1분 이내로 전달드립니다. 첫 번째 주요 뉴스입니다. 가자지대에서 15,000명 이상의 주민들이 긴급 의료 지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유엔에 따르면 이들은 이스라엘이 대피를 승인하기를 기다리는 중입니다. 이로 인해 많은 어린이들이 생명을 위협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국제사회의 즉각적인 개입이 필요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미국과 중국이 말레이시아에서 무역 대화를 시작했습니다. 이번 대화는 아세안 정상회의 하루 전에 열리며 양국 간 긴장을 완화하기 위한 중요한 시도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 대화는 양국의 경제 관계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르헨티나가 경제 위기와 도널드 트럼프의 간섭 속에서 선거를 치르고 있습니다. 이번 선거는 정치적 불확실성을 해소하고 경제 회복을 위한 중대한 기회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외부의 영향력이 선거 결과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이번 주 주요 경제 소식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